칠월 십삼일 월요일 복있는 사람 큐티 본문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고 멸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오늘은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겉모습에 어, 속는 것 같습니다. 어, 수려한 외모, 화려한 말빨, 그리고 안정적인 직장 등등 어, 많은 사람들이 이 겉모습에 현혹되고 어, 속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의 겉모습보다 내면이, 우리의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유다의 겉모습은 화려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내면은, 그들의 속은 교만하여서 썩어 있었다, 타락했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유다처럼 되지 않기 바랍니다. 내면은 썩어 있는데 겉모습만 아름다운 사람, 겉모습만 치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의 겉모습보다 우리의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만과 탐욕을 버리라 라는 겁니다. 오늘 예레미야 십삼 장 본문은 크게 일 절부터 십일 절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사 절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전반부에서는 교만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후반부에서는 탐욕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예레미야 십삼 장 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교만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습니까? 교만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씨에스 루이스는 교만을 반하나님적인 마음의 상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반하나님적인 마음의 상태가 교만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성경이 말하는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잘난 척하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이런 것도 교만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가 그런 교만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바로 반하나님적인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는 결코 교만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말씀 후에 예수님께서 얼마나 낮아지셨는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얼마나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셨는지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유다는 이방의 교훈의 풍습에 빠져 있고 우상 숭배를 하면서도 스스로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착각하는 자만심과 교만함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썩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단락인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요, 포도주 항아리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비유를 통해서 경고를 하십니다. 포도주 항아리에 포도주가 가득 차 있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이 이 세상의 풍습과 죄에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이 이렇게 된 원인이 바로 탐욕에 있다고 봅니다. 탐욕은 무엇입니까? 고려신학대학원의 윤리학을 가르치는 신원하 교수님께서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죄라는 책에서 탐욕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탐욕은 만족을 모르는 재물에 대한 욕구다. 네, 저는 꼭 재물이 아니라 다른, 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도 해당된다고 봅니다. 탐욕은 만족을 모르는 세상 것에 대한 욕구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원하 교수님께서 수도사 에바그리우스를 인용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탐욕은 어떤 것으로도 만족시킬 수 없다는 점에서 바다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교만과 탐욕은 어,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이 다른 것으로 자신의 마음을 채우려고 하는 그 탐욕의 중심에 하나님을 밀어내려고 하는 반하나님적인 마음의 상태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혹시 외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멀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꾸 다른 것으로 여러분의 헛헛함을 채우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교만과 탐욕의 죄를 버리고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 비참한 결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예레미야 십삼 장 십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말씀합니다. 쓸 수 없으면 어떻게 되죠? 버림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고 멸하겠다. 비참한 최후, 비참한 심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교만과 탐욕의 비참한 결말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어, 여러분, 바라기는 교만과 패망의 비참한 결말을 기억하심으로 어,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한 마지막 비결은 세 번째, 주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과 연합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배 허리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이 띠는 유대인이 날마다 입는 옷을 묶는 도구였습니다. 허리띠가 몸에 늘 밀착되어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꼭 붙어 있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 연합된 그 상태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내면이 변하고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내면이 아름다워지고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 꼭 붙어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꼭 붙어 있으십시오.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지고요. 또 삶의 열매도 맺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교만과 탐욕의 죄를 버리라. 두 번째, 교만과 탐욕에 빠질 때 초래되는 비참한 결말을 기억하라. 세 번째, 주님께 꼭 붙어 있으라. 하나님께서 오늘 일상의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교만과 탐욕의 죄에 빠져서 패망하는 인생을 살지 말고 나에게 꼭 붙어 있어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샘물에 어, 사랑하는 모든 청년 여러분, 겉모습도 좋지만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 우리의 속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과 어, 연합되어 있을 때 우리는 어, 점점 더 주님을 더욱더 닮아갈 것입니다. 어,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겉모습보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내면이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우리는 교만과 탐욕의 죄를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보다 높아진 마음, 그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채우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만과 탐욕으로 맞이하게 될 비참한 결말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죄로부터 속히 돌이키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내면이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주님께 꼭 붙어야 있어, 붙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삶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